안녕하십니까? 자, 위험물질론 강의를 맡은 현성호 교수입니다. 자, 교재는 이걸로 할 거고요. 교재는 동화기술에서 출판된 책이고 교재명은 위험물질론 이론과 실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 책은요, 위험물 산업기사나 위험물 기능장 시험을 대비한다고 하면 굉장히 좀 수월하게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위험물 산업기사와 위험물 기능장의 경우에는 이제 1차적으로 필기시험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2차적으로 실기시험을 통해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데, 그 시험 과목 중에서 이 위험물질론이라는 과목은 위험물 성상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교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머릿말 잠깐 볼까요? 자, 머릿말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머릿말에 보시면 이 그 화학 분야에 관계하는 사람들에게는 사고 방지를 위해서 항상 위험물질에 대한 새로운 지식이 요구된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 교재가 집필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그 위험물 교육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 교육기관에서는 사실 이게 이론만 한다고 될 문제는 아니거든요. 실습이 병행되면 굉장히 좋은데, 지난 1984년 중앙소방학교에서 일선 소방교관이 실습을 재현하다가 불가피하게 또 불의의 사고를 당한 적도 있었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어떻게 보면 위험물 교육은 실습 교육이 거의 정체되어 있다, 이렇게 봐도 과언은 아닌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교재를 통해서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좀 많이 했습니다. 자, 이 강의는요, 아시다시피 위험물질론 같은 경우에는 일반 화학이 좀 기반이 돼야 좋습니다. 그래서 일반 화학에 대한 그 내용을 어느 정도 좀 숙지한 상태에서 본 강의를 들으시게 되면 훨씬 좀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렇지만 일반화학을 뭐 완전하게 다 그 숙지가 된 상태라야만 들을 수 있는 강의는 아니고요. 우선 강의 초반부에는 화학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은 다시 한 번 더 학습을 할 겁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일반화학을 좀 미리 숙지를 하고 그리고 강의를 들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이 과목은 선수 과목으로서 일반화학이 좀 어느 정도 바탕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목차 좀 잠깐 살펴볼게요. 목차 보시면 1장은 서론인데 이제 과학의 기초, 물질의 분류, 뭐 단위계, 물질의 밀도, 온도, 압력 이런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평이한 내용들이고요. 2장에 보시면 이런 화학을 바탕으로 해서 위험물과 직접적으로 어떻게 연결을 시킬 수 있는지 그 위험물 화학의 기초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열의 영향이라든가 위험성 물질은 어떤 것들이 있고 화재는 어떻게 분류를 하고 또 물질에 대한 가연성에 대한 부분들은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 또한 이상기체 상태방정식과의 관계 등을 2장에서 다루게 됩니다.
3장의 경우에는 화학의 아주 기본인 원소, 원자, 분자, 원자가 이런 얘기들을 좀 할 거고요. 그래서 주기율표상에 의해서 원소들의 어떤 기본적인 주기적인 성질 이런 것들도 같이 얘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4장에 가면 화학 반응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이 시간에는 이제 화학 반응, 다시 말해서 연소 반응은요, 결국은 화학 반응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연소 화학 방정식을 완결하는 거라든가 또는 이론 공기량을 구한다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학습을 하시게 됩니다. 자, 5장에 가면 직접적으로 중요한 원소 화학이라고 해놨는데 이 안에는 산소, 물론 산소 같은 경우에는 우리 위험물 쪽에서 접근해서 보면 일류 위험물 산화성 고체와 육류 위험물 산화성 액체에 대한 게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을 텐데 그런 산소라는 물질에 대한 걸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수소가스 같은 경우에는 또 삼류 위험물 중에 자연발화성 물질 및 금수성 물질들 중에서는 물과 만나서 또 수소가스를 발생하는 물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수소가스의 성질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할로겐 원소로서 플로린이죠. 플로린, 불소죠. 불소, 염소, 취소, 옥소. 이 경우는 이제 약재, 할론 소화 약재의 메인 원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탄소, 인, 황. 뭐 물론 이 중에 이제 인이나 황 같은 경우에는 이류 위험물로서 가연성 고체로 이제 우리가 규제하는 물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5장이 넘어가고요. 6장은 부식성 물질의 화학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따른 위험물과 좀 연결해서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육류 위험물 중에 산화성 액체, 산화성 액체가 바로 이 부분에 해당이 되고요. 또 그 외에 사류 위험물 중에 보면 인화성 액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주로 얘기를 나눌 겁니다. 7장에 가면 물과 반응하는 물질의 화학이라고 있는데 이 부분은 사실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따르면 삼류 위험물, 금수성 물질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8장에 가시면 유독물질인데 이 경우는 이제 독성을 어떻게 측정하는지, 또 연소 생성물로서 독성 물질들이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그런 얘기들을 좀 나눠볼 겁니다. 자, 9장에 가면 산화환원 현상이 나오게 되는데 이 경우는 바로 인류위험물 산화성 고체에 대한 얘기가 주를 이룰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10장을 넘어가면 드디어 이제 유기화합물이 나옵니다. 다음 차시에서 아마 이제 강의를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위험물 중에서는요, 유기화합물을 바탕으로 하는 물질들이 3류의 일부 나오고요. 그 다음에 4류와 5류 대부분이 유기화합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기화합물에 대한 명명이라든가 구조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잘 살펴보면 위험물질을 이해하는 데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역시 11장은 10장에 이어지는 내용으로서 탄화수 유도체와 고분자 화합물에 대한 얘기들을 할 거고요. 12장은 바로 화약류인데 이건 바로 또 오류위험물, 자기반응성 물질하고 연관이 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13장 방사성 물질 잠깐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appendix로서 위험물의 종류와 성상에 대해서 국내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따른 위험물의 품명, 또 각론, 또 이어서 그 요약본까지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 강을 수강하시게 되면 위험물의 성질과 상태에 대한 부분은 완벽하게 우리가 이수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하기에 앞서서 자격증에 대한 얘기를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위험물 산업기사, 물론 위험물 산업기사나 위험물 기능장이나 거의 비슷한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위험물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1차 필기시험을 통과를 해야 되죠. 자, 필기시험 과목은 첫 번째로 바로 일반화학이라는 과목이 있고요. 자, 두 번째로 화재 예방과 소화 방법, 화재 예방 및 소화 방법. 세 번째가 위험물의 성질 및 취급. 이렇게 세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과목은 각각 20문제씩 객관식 형태로 시험이 치러지게 되고요. 각각 5점씩 배점이 되기 때문에 총점은 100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균 60점 이상을 취득을 하게 되면 1차 필기시험은 합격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보통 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과목이 일반화학이거든요. 나머지 2과목이나 3과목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하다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자, 특히 여기에 나오는 화재 예방 및 소화 방법 같은 경우에는 거의 소방원론에 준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소방설비 기사나 산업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소방원론이라는 과목이 필수 과목이기 때문에 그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들은 거의 두 번째 과목은 만점에 가깝게 취득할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지금 이 시간에는 주로 위험물의 성질에 관련된 얘기를 한다고 그랬죠. 위험물의 성질에 관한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일반화학에 있는 내용 일부분도 가지고 와서 강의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일반화학의 뭐 일부 그 부분하고 그다음에 위험물의 성질을 같이 연결해서 강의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수강하시게 되면 일반화학 일부분과 위험물의 성질에 대한 부분을 같이 학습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주로 이제 학생들, 공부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 세 과목 평균 자, 평균이라 그랬습니다. 평균 60점 이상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되느냐. 대부분이 이 두 번째 과목과 세 번째 과목에서 고득점을 좀 취하시게 되면 일반화학에서 다소 점수를 좀 부족하게 취득을 한다 하더라도 평균 60점이기 때문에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과락이 있으면 안 돼요. 과락. 자, 과락은요, 40점 이하가 되면 아무리 평균 점수 60점이 넘는다 하더라도 그건 1차 시험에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일반화학에서 8개 이상은 여러분들이 취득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에서 점수를 조금 더 많이 받아서 필기시험의 평균 점수를 높여주게 되면 1차 필기시험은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실기 쪽으로 오면 이제 1차 필기시험은 1차 필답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2차로 넘어가면 이제 실기시험인데, 이게 실기시험이라고 하는 게 무슨 실험을 하거나 무슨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필답 주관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필답형 주관식. 자, 보통 문제는 20문제가 나올 거고요. 그래서 100점 중에 역시 60점 이상 취득하게 되면 최종적으로 자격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 알아둬야 될 거는 문제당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1번 그리고서 A, B, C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경우에는 뭐 부분 점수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60, 뭐 내가 예를 들어서 A하고 B는 아는데 C는 틀렸다, 모른다. 그런다고 해서 이 부분에 대한 배점이 0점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분 점수라는 게 있으니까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전에는 2차 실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뭐 55%는 필답형으로 보고 45%는 뭐 작업형으로 시험 봤는데, 이제 시험 제도가 바뀌어서 몽땅 전부 다 필답 주관식으로 시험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험물 산업기사를 시험을 응시를 하실 수가 있고요. 보통 1년에 시험은 한 3번 정도 보게 되죠. 자, 기능장도 뭐 역시 마찬가지인데, 기능장은 이런 그 필기 과목에 대한 제한이 없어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산업기사보다 기능장이 수월할 수가 있습니다. 필기시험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기능장 같은 경우에는 전체 60문제가 그냥 출제가 되는 거예요. 60문제. 여기는 과목별로 20문제였었는데 그냥 60문제가 통으로 문제가 나와서 이 중에 36개 이상, 66에 36이죠. 36개 이상 여러분들께서 취득이 되면 1차 필기시험은 아주 수월하게 통과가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2차 시험에 오게 되면, 여기서 제가 아까 산업기사 설명을 못 드렸지만 여기서는 위험물의 성상, 위험물의 성질과 취급에 대한 실무 내용이 주로 출제가 됩니다. 결국은 뭐냐면 2과목과 3과목에서 주로 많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일반화학에 대한 내용도 일부 나오긴 하는데 그렇게 비중 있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염려할 정도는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격증, 산업기사와 그 다음에 기능장에 대한 좀 안내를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1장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장에 딱 들어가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12페이지에 보시면 화학이란 일상생활에서 사용되는 가장 모든 물질을 취급하는 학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 사실이잖아요. 의약품이라든가 특히 세정제라든가 의복, 식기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모든 물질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초가 되는 학문이 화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와 같은 화학에 있어서 인류에게 화학이라는 게 어떻게 처음에 시작이 됐는지 이것부터 좀 우리가 알아봐야 되거든요. 사실 여러분들, 우리 인류는요, 불이라는 것을 알게 됨과 모르게 됨은 굉장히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불. 영어로 하면